자, 지금부터 언론사 종편을 비롯하여 모든 KBS, MBC, SBS 모든 앵커들을 다 바꾸기를 바랍니다. 안 그러면 당신들 반드시 내가 처형하겠습니다. 왜 대한민국의 언론들이 북한 방송을 하냐 말이야. 그러면 돼, 안 돼? 오늘부로 끝났어. 더 이상 간첩질 하지 마라. 어디다 대놓고 이상한 앵커를 데려다 놓고 뭐라고? 뭐 윤석열이가 뭐 계엄령 선포한 게 잘못됐다고? 모든 방송이 그 개지랄을 떨고 있어. 오늘부로 끝났어. 끝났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님, 모든 언론사를 전체를 다 완전히 개편하십시오. 여기까지 해줬는데.